안녕하세요, 정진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스타일은 가르마 그리고 애즈펌에 대해서 보여드릴까 해요. 가르마, 애즈펌 어떻게 보면 비슷하면서도 그리고 약간 느낌에 있어서 좀 다른 스타일이잖아요. 네, 가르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기장감이 길어서 가르마를 나눴을 때 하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고, 애즈펌 같은 경우에는 기장감이 좀 짧았을 때 가볍게 가르마를 나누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보면 돼요. 물론 가르마펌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손질하기가 굉장히 쉬운 점은 컬감이 많다 보니까 좀 모양이 이렇게 잡혀 있어요. 볼륨감이랑 컬감의 모양이 잡혀 있어서 가르마를 나눴을 때 정확하게 타지기도 하고 손질하기 쉬운 게 가르마펌이고요. 근데 애즈펌 같은 경우에는 일반 댄디컷 그리고 기본 이제 내리는 머리에서 살짝만 나누는 걸 요즘에는 이제 애즈펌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보통은 그냥 많은 분들이 애즈펌을 하는 것 같아요. 가벼우면서도 좀 자연스럽고 손질하기도 편하니까 많이들 하시는데, 그런 가르마펌이나 애즈펌을 손질하다 보면 컬감을 좀 더 강하게 주시거나 아니면 스타일링 할 때 그 느낌을 몰라서 뭔가 자연스럽지 않는 그런 스타일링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그런 것들을 해결하고자 제가 오늘 가볍게 그리고 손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 방법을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너무 과하게 그리고 너무 어렵게 하면 안 돼요. 애즈펌은 좀 자연스럽고 그리고 내추럴하게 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기장감이 나는 좀 길다, 머리가 긴데 나는 가르마를 살짝 나누는 스타일을 하고 싶고 가르마 펌을 하고 싶진 않은데 약간 스타일이 자연스럽고 내추럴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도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제 머리를 감고서 왔는데요. 머리 이렇게 가르마 스타일 안 할 때는 저 같은 경우도 앞머리가 이렇게 많이 길어요. 앞머리가 길어야 가르마 스타일링이나 애즈펌 스타일링 할 때 기장감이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앞머리를 좀 길게 해야 약간 느낌이 좀 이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약간 눈 쪽을 좀 살짝 가리면서 좀 자연스럽게 흐르는 느낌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옆머리는 그냥 신경 안 쓰고 깔끔하게 정리하고요. 그리고 구렛나루가 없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구렛나루 기장감을 조금 길게 해서 다운펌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요즘에 두피가 좀 안 좋아져서 다운펌을 안 했어요. 기장감은 옆뒤는 좀 깔끔하게 정리하시고 앞머리는 기장감을 좀 살려서 들어갔고요. 섹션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를 하실 때 너무 양을 조금씩 조금씩 찌끔찌끔 타는 것보다는 큼직큼직하게 많이 타면서 컬감을 확실하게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자, 처음에는 첫째 단 먼저 들어갈게요. 위쪽을 한번 잡아서 반, 반 들어갈 거예요. 먼저 가운데, 먼저 제일 잘 보이는 가운데, 그리고 양쪽 사이드, 이렇게 세 순서로 들어갈 건데요. 일단 가운데 먼저 컬감을 넣을 거예요. 가운데 같은 경우에는 컬감을 조금 약하게 줘야 돼요. 컬감을 약하게 줘서 좀 자연스럽게 살짝만 휠 수 있게끔 넣어야 되고, 그리고 이쪽 사이드 쪽은 좀 컬감을 조금 더 강하게 줘서 약간 흐름성이 좀 많아야 아무래도 좀 처지는 감이 없겠죠. 처지는 감이 없고 눈에 찔리는 것도 없고 전체적으로 연결되게끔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사이드 쪽은 컬감을 조금 강하게 줄 겁니다. 가운데 같은 경우에는 폭은 일단은 눈썹 중간 부분, 양쪽 중간 부분까지 기장을 잡아주고, 그래서 뿌리서부터 들어갈 거예요. 대부분 뿌리 쪽에 볼륨감이 없잖아요. 그래서 고데기로 뿌리 쪽을 고데기로 볼륨을 위쪽을 그대로 살리면서 그대로 쭉 뺄게요. 이걸 눕히면 안 되고 그대로 쭉 빼주세요. 쭉 빼주시고 열은 식혀주면서 한번 잡아주시고 볼륨감을 살려주시고 양쪽 사이드, 이쪽은 컬감을 좀 더 주기로 했었죠. 그래서 살짝 좀 더 돌려주셔서 한 반 바퀴보다 조금 더 많이 돌려주세요. 그리고 쭉 빼주셔서 컬감을 조금 더 살려주세요. 보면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컬감이 약하고 양쪽 사이드는 컬감을 조금 더 줬죠. 더 많이 올라갔죠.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컬감을 조금 더 세게 넣어서 쭉 빼주세요. 여기서 더 돌리면 안 돼요. 돌리면 안 되고 쭉 빼주시면 컬감이 양쪽 사이드는 컬감이 많고 가운데는 컬감이 적죠. 자, 마찬가지로 위에 쪽도 마찬가지로 두 단에 끝낼게요. 두 단에 가운데 부분 한번 많이 잡아주세요. 어차피 뿌리 쪽 부분은 따로 드라이기로 살리던가 아니면 볼륨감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자, 위에 같은 경우에도 섹션을 잡아주시고, 근데 가운데 부분이죠. 그리고 뿌리 쪽부터 잡아주신 다음에 그대로 위쪽으로 볼륨감을 쭉 살리면서 컬감은 굵게 넣을게요. 자, 왼쪽 손은 그 컬감을 넣은 부위를 잡아주고 지탱해 줘야 돼요. 그래야지 열이 식으면서 볼륨감이 살기 때문에, 열이 식으면 그 상태에서 눌려지기 때문에 잡아주신 다음에 열을 식혀주고 그대로 빼주시면 볼륨감이 이렇게 살아있어요. 반대쪽도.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그러면 사이드 쪽은 컬감을 많이 주라고 하셨으니까 이쪽 위에 부분도 컬감을 많이 줘야 되나요? 하시는데, 이 옆에 같은 경우에는 컬감을 많이 줄 필요는 없어요. 컬감이 필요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옆에 같은 경우에는 컬감 없이 똑같이 굵게 들어갈 거예요. 옆에 잡아주시고 그대로 쭉 펴주세요. 마찬가지로 사이드 쪽도 쭉 타주시면 이렇게 엉성하지만 컬감이 나왔어요. 뒤에 같은 경우에는 볼륨을 가운데 부분과 마찬가지로 사이드 쪽, 가운데, 사이드, 그리고 밑에 부분도 사이드. 손가락은 이렇게 두 손가락을 이용하면 좋아요. 자, 일단은 두 손가락을 잘 이용해서 이쪽 손으로 경계를 타주고 이쪽 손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한번 타주고 잡고 타주고 잡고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이렇게 이제 컬감을 다 줬으면 뒤쪽으로 컬감을 만들어준 거를 뒤로 싹 젖혀주세요. 싹 젖혀주시면 딱 보면 컬감의 모양이 잡혔네요. 그렇죠. 가르마 펌이 거의 다 됐어요. 근데 여기서 뭔가 컬감이 굉장히 많다 싶으면 이런 쿠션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빗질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빗질 한번 해주시면 가르마 스타일이 되죠. 이렇게 이제 가르마를 나눠주셨으면 뿌리 쪽에 고정이 필요해요. 아무래도 볼륨감을 막 살렸으면 볼륨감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 죽잖아요. 또 볼륨감을 살려주기 때문에 볼륨감을 뿌리 쪽에만 스프레이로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자, 뿌리 쪽에 뿌려주신 다음에 끝에 쪽을 살짝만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아주시면 가르마 스타일링은 끝났어요. 정말 쉽죠? 가르마 펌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컬감이 많아서 볼륨감이 많이 살아있어요. 그리고 가르마 펌은 S컬이 나오는 게 가르마 펌. 애즈펌은 약간 볼륨감이 살기 때문에 위쪽 볼륨감을 사니까 어떻게 보면 J를 거꾸로 하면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네요. 댄디컷에서 일자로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애즈펌, 그리고 약간 S 모양이 나오는 게 가르마펌. 제가 생각하는 이제 가르마펌과 애즈펌의 차이점인데, 일단 이렇게 이제 컬감이 많고 그리고 뭔가 볼륨감이 많이 산 거는 가르마펌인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컬감이 휘죠. 이쪽은 이제 컬감이 자연스럽게 휘면서 연결되는 부위고, 그리고 이쪽은 컬감이 펴져 있어요. 그래서 그냥 떨어지는 느낌으로 하면 됩니다.
근데 많이들 실수하는 게 이쪽에도 컬감을 좀 연결시켜줘야지 좀 컬감이 보이고 조금 이쁘지 않나요 하는데, 이쪽에는 컬감이 오히려 많으면 볼륨감이 많이 살고, 그렇기 때문에 볼륨감이 살면 얼굴이 길어 보일 수도 있고 옆모습을 봤을 때도 굉장히 좀 촌스러워 보이는, 약간 촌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컬감을 양 사이드나 뒤쪽에 많이 줄 경우에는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다는 거, 그거 좀 명심해서 손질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스타일링은 여기까지였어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르마펌 어떻게 보면 많이들 하지만 엄청 어려울 수도 있어요. 느낌에 따라서 스타일링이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 느낌을 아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스타일링을 따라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자, 스타일링 하다 보면 많이 느니까 그래도 잘 보고서 꿀팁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과 유익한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